가사는 뒤죽박죽인데 이거 기억나고, 그리고 박효신 선배님 거 곡 들어왔고, 어휴, 그 선배님 곡은 아유 건들면 안 되는 곡들이 많아서 아이고. 네, 그리고 성시경 선배님 곡 들어왔었죠. 그리고 포맨 Baby Baby. 그 D 플랫 한번 연주 한번 해주세요. <laughs> 엄청 당황했어. 한번 비춰주세요. <laughs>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못해 못해. 어이구 못해요 못해요 못해요. 네, 그리고 30에 30? 40이에요. 40. 아, 여기에 급하게 쓴다고 30에 넉이라길래 나도 그냥 30이구나. 30에 넉. 우리 한준이. 네, 포티의 너, 별 헤는 밤, 그리고 더네임의 더네임, 임재범의 너를 위해, 싸이의 연예인, 임창정의 소주 한잔. 한번 싹 다 불러볼까? 넋이 어떻게 되더라? 나 진짜 그냥 완전 이거 뭐 그게 없어서 그거 있잖아. 그거 즉흥적으로 하는 넋이 어떻게 되더라? 일단은 포맨이 네가 너무 예쁘잖아, 네가 너무 고맙잖아, oh baby, 네가 너무 예쁘잖아, 눈을 뗄 수가 없어.
내 눈엔 너만 보여.
네, 그리고 별 헤는 밤 눈가에 비추는 네 모습. 아, 포티의 별 헤는 밤이라는 뭐 제가 진짜 좋아하는 노래예요. 그리고 더네임의 더네임은 제가 슈스케 때 오디션 때 봤던 뭐였지? 처음이 어떻게 됐죠?
천번 수만 번.
어?
수천 번 수만 번.
수천 번 수만 번 불러왔던 이름을 다시 애써 지우려고 하는데 누구를 만나도 누굴 불러보아도 너의 이름이 생각나지 않아. 얼굴을 그려보아도 체온을 느끼려 해도 아무것도 생각나질 않아. 모두 잊은 듯한데 I remember name 시간을 하는 더네. 그리고 어?
연예인!
그대 연예인이 되어 해줄게요. 나나의 노래 나나나나나 거야. 그때 자, 오케이. 아유, 그 신날 뻔했네. 오늘의 컨셉은 라이브 카페에서 편안한 분위기의 노래입니다. 그리고 제가 현장에서 굉장히 많이 불렀던 노래고, 저희 집에서 좀 이렇게 음주 가무를 할 때 불렀던, 되게 많이 불러요. 근데 이 노래는 제가 부르기엔 너무 힘든 노래인데, 자유롭게 저 하늘을 날아가도 놀라지 말아요. 우리 앞에 펼쳐질 세상이 너무나 소중해 함께라면. 네, 이런 곡들이 있습니다.